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고 난 이후의 이야기를 기록한 내용입니다. 에덴 동산을 천국이라고 하는데 에덴 동산이 천국인 것은 그 안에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창조하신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시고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에덴 동산 중앙에 선악과를 두시고 자유의지를 가지고 살아가도록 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뱀의 말을 듣고 결국 자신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선악과를 따먹었기 때문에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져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자유로운 선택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른다 하는 겁니다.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이 의식주 문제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커가면 내가 어떤 대학에 갈까, 어떤 직장을 가질까, 누구와 결혼을 할까 라고 하는 선택이 늘 우리를 따라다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선택을 하며 살다 보면 잘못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잘못 선택을 했을 때 우리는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기에 합당한 책임을 져야만 합니다. 자, 오늘 제목이 그리스도인 자유로운 선택에 책임을 지는 사람입니다. 자유와 책임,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중요한 진리입니다. 오늘은 이제 성령 강림절 후 두 번째 주일입니다. 성령이 임한 성도들의 자유와 책임을 지닌 삶이 어떠한 삶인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의 신앙과 삶을 새롭게 하는 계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설교는 먼저 본문의 내용을 한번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끝에 가서 자유와 책임이라는 이 교훈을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잘못된 선택으로 죄를 지은 인간은 하나님을 피해서 숨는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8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자, 여기 이제 8절을 보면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금령을 어긴 죄를 범한 이 아담 부부는 하나님의 심판이 두려워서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에덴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처럼 범죄한 인간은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낯을 피하고자 하는 이 본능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죄를 용납하지 않으시는 공의로우신 분이다 하는 것을 역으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자, 그러나 죄인이 하나님 낯을 피한다고 피할 수 있겠습니까? 죄인이 하나님을 피해서 숨는다고 해서 어디 숨겨지겠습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잠언 15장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신다. 예레미야 23장 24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기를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그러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인간은 결코 하나님 낯을 피할 수 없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선악과를 따먹고 나무 사이에 숨은 아담 부부를 하나님께서 못 찾을 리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당신 낯을 피하여서 다시스로 도망하던 중에 배 밑창에 깊이 들어가서 숨어 잠을 잤던 요나도 하나님은 찾아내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범죄자를 반드시 찾아내어서 거기에 상응하는 벌을 내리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를 짓고 하나님 낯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가서 죄를 시인하고 회개하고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이것이 죄인이 취해야 될 가장 우선적인 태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첩경입니다. 여러분들도 자녀들이 진실로 자기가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하면 아마 다 용서해 줄 것입니다. 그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인들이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를 할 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고 용서를 해 주십니다. 그러나 반대로 자기 죄를 숨기려고 하고 하나님 앞에서 숨으려고 하는 자는 하나님께 발견이 되어서 준엄한 심판을 면할 수 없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처럼 죄 지은 인간은 본능적으로 숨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죄인을 먼저 찾아오십니다. 우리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죄를 짓고 하나님 앞을 피해서 숨어있던 이 아담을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하나님께서 무엇 때문에 죄를 짓고 숨어있는 아담을 찾아오셨습니까? 범죄한 아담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그가 어디 있는지를 몰라서 찾고 계시는 겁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은 결코 하나님의 낯을 피할 수 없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신 이 물음은 그의 실존에 대한 물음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은 범죄한 아담에게 네가 지금 어떠한 상태에 처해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물으심으로써 그로 하여금 자기 자신을 한번 돌아보게 합니다.
자기의 범죄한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고 그래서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물으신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신 것은 죄인을 용서하시기 위한 사랑의 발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죄인들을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길 잃은 양떼를 찾는 목자처럼, 그리고 아버지를 버리고 자기 만족을 찾아서 집을 떠난 탕자가 돌아오기를 애타게 기다리는 아버지처럼 하나님께서도 죄인들을 애타게 찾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라는 이 아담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시대와 장소를 초월하여서 항상 하나님을 떠난 자들을 향해서 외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야 하지만 우리가 찾아갈 수 없는 상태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갈 수 없는 상태가 되었을 때도 하나님은 우리의 상태와 처지를 상관하지 않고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어떤 처지에 어떤 환경에 어떤 모습으로 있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가 두려워 떨고 있을 때에 우리를 따뜻한 품으로 안아주십니다. 우리가 죄악의 고통으로 눈물을 흘릴 때 우리를 회개하고 회복시키기 위해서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시며 우리를 찾으시는 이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는 응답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여서 하나님께로 돌이킴으로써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만약 죄에서 돌이키지 않는다면 죄는 두려움을 야기합니다. 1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 말은 아직도 아담이 순종하지 않았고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사실 원래 이 선악과를 아담이 따먹은 것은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하는 욕심, 그 욕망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하나님의 음성과 자기 자신의 벌거벗은 몸 때문에 두려움에 쌓였다고 죄의 원인을 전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그가 범죄하기 전에는 하나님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고 하나님의 음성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하신 이 말씀에 기분이 상했다고 말하는 것으로 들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아는 대로 아담은 범죄하기 전에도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범죄하기 전에도 그는 늘 벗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아담이 하나님을 두려워한 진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진짜 이유는 다른 데 있습니다. 그것은 죄에 대한 심판의 공포 때문입니다.
죄는 죄 지은 사람으로 하여금 두려움에 빠지게 합니다. 제가 중학교 때 이야기입니다. 제가 중학교 아마 1학년, 그러니까 70 아마 6년, 7년도 이야기인데, 우리 아버지가 이제 목회를 하시니까 이제 우리 부모님 심방을 가셨어요. 심방을 가시고 제 혼자 집에 있을 때 어떤 분이 사과 한 상자를 선물로 가지고 오셨습니다. 사실 그때 사과 한 상자를 선물로 받는 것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사과 한 상자를 선물로 받았는데 이 사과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때 뭐 먹을 것도 없었고 또 먹을 것을 누가 선물로 가지고 와도 어른이 드시기 전에는 못 먹으니까 지금 못 먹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 어머니는 먹는 것이 들어오면 교회 손님들이 좀 오니까 손님을 접대하기 위해서 이제 우리를 잘 주지 않죠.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한 끝에 제가 하나를 먹었습니다. 제가 하나를 몰래 먹었는데 하나를 먹어도 분명히 표시가 안 나요. 한 상자에서 하나 먹었다 뭔 표시가 나겠습니까? 근데 먹을 때도 두려웠고 떨렸고 먹고 난 후에도 떨려요. 혹시나 아버지가 알면 어떻게 하나. 알 리가 없는데도 그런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꾀를 냈습니다. 이 사과 상자를 방에다가 넣고 문을 잠궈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심방을 마치고 부모님이 돌아오셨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방에 사과 한 상자가 있는데 제가 너무 먹고 싶어서 놔두면 먹을 것 같아서 제가 방에다 넣고 문을 잠궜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부모님 저를 칭찬해 주시더라고요. 그 칭찬해 주시고 그리고 문을 열고 사과 상자에서 사과를 몇 개 저를 주셨어요. 얼마나 네가 먹고 싶어 했으면 이렇게 했느냐 하면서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사과 한 개를 사실 몰래 먹었는데 칭찬 오히려 들은 거죠. 그렇게 칭찬을 듣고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한동안 굉장히 두려웠습니다. 혹시나 우리 부모님이 아시면 어떻게 하나. 제가 오늘 이야기를 처음 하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도 지금 이 설교를 듣고 계십니다. 그때 잘못을 지금 용서를 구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여러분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가 많습니다. 분명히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고 칭찬을 받는다 생각을 하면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낯을 피하고 싶을 때가 종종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럴 때마다 종교적인 경건 생활에 더 애를 쓰기도 합니다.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도하고 예배에 더 열심을 내봅니다. 그것도 부족하면 교회에서 온갖 봉사를 다 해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불안감과 두려움은 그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그것은 죄 때문입니다. 죄를 죄로 알면서도 회개하지 않고 용서를 구하지 않으니까 심판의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심판의 두려움이 엄습하니까 우리는 늘 불안감에 사로잡혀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죄를 죄로 알면서도 이 죄를 회개를 하면 지금 내 행동을 바꿔야 되는데 지금 이 행동을 바꾸기 싫은 겁니다. 그래서 이 행동 다 하고 난 다음에 내가 회개해도 해야 되겠다 하고 회개를 미루기 때문에 늘 우리는 불안하고 두려운 겁니다. 따라서 죄인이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평안하게 살려고 한다면 우리 안에 있는, 사람 안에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죄인이 죄를 해결하는 방법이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를 의지하기만 하면 다 죄 용서를 받습니다. 죄 용서를 받고 두려움에서 해방되고 마음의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진정으로 주님을 영접하지 못해서 마음에 두려움이 있거나 평안하게 살지 못하는 분들이 혹시 아직도 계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대로 행해야만 합니다. 그 말씀대로 행함으로써 온전히 성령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평화가 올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모든 두려움에서 해방이 되어서 마음의 평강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자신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잘못 선택한 책임을 하나님과 타인에게 미룬다는 거죠. 하나님과 타인에게 떠넘김으로써 회개할 기회를 스스로 놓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것은 참으로 이상하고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여러분, 죄를 지었는데 그래서 심판이 무서워요. 심판이 두렵습니다. 그러면 죄를 회개하면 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인간은 미련해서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기보다는 오히려 그 책임을 남에게 떠넘기고 회피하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물으십니다. 그 내용이 11절에 나오는데 우리 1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그러니까 아담은 하나님께서 9절에서도 한번 물으셨죠. 네가 어디 있느냐? 그리고 11절에서 두 번을 물으시죠. 하나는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또 하나는 내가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정말 먹었느냐? 라고 물으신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물으셨다고 하면 아담은 자기의 죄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회개하면 됩니다.
그리고 회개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이렇게 집요하게 질문을 던지십니까? 그렇게 질문을 던지시는 이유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심판하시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회개할 기회를 주시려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아담이 어떻게 대답을 합니까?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12절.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자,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이 아담의 말을 보면 얼마나 뻔뻔합니까? 그래서 우리가 한 가지 아는 것이 있어요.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하면 멀리할수록 그만큼 하나님을 모독하는 정도가 더 심해진다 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인간이 하나님과 불화하면 얼마나 고질적이고 다루기 힘든 존재가 되는가 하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야고보는 1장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사람이 시험을 당하는 것은 각각 자기의 욕심에 이끌려서 꾀임에 빠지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것처럼 아담도 그렇습니다. 아담도 자신이 모든 것을 알면서도 자신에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배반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죠. 뱀이나 사탄 때문에 그가 선악과를 따먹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성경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이 아담은 자기 스스로 자유의지를 가지고 선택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는 방금 읽어보신 12절 말씀대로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다. 바로 하나님 당신이 나에게 아내로 주신 그 여자가 내게 주어서 내가 먹었다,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뱀보다 더 간교하지 않습니까? 뱀보다도 더 간교하게 자신은 전혀 죄를 느끼지 못하는 것처럼 오히려 아내를 자기 대신 범죄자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담이 하와를 어떻게 대했습니까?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고 했던 그토록 사랑했던 아내입니다. 그렇게 사랑했던 아내인데 이 아내에게 죄를 다 뒤집어 씌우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죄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죄의 특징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 죄의 특징은 거짓과 술수를 절대로 멈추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담은 그 죄의 책임을 하와에게 돌리는 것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감히 하나님께 그 책임을 돌리기까지 했습니다. 자기가 선악과를 따먹게 된 것은 바로 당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아내 때문에 먹었다는 거죠. 참으로 죄는 고약합니다. 죄인은 너무도 뻔뻔하고 죄인을 너무도 당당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아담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왜 선악과를 만들어서 이 사단이 일어났느냐 하면서 하나님께 따지듯 말을 합니다. 또 선악과를 만들었더라도 여자를 만들지 말지. 여자를 만들었더라도 내게 아내를 주지 않았다고 하면 이런 불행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 아니냐라고 하면서 하와와 하나님을 싸잡아 비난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처럼 자신의 범죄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는 것은 아담뿐만 아니라 하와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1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절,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그러니까 하와가 뭐라고 합니까? 아담처럼 뱀에게 그 책임을 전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범죄한 인간은 할 수만 있으면 자기의 잘못을 합리화하고 그 책임을 다른 이에게 돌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꼭 알아야 될 것은 이러한 책임 전가는 오히려 거듭 죄를 범할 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죄를 범하지 않는 것이 제일 중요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신앙인이기 때문에 죄를 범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죄를 만약에 범했다고 했을 경우에는 절대로 그 원인을 다른 데로 돌려서 안 됩니다. 그 원인을 다른 사람에게 떠넘겨서도 안 됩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가 하나님께로 직접 나아가서 모든 죄를 다 고백하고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회개해야만 합니다. 회개한 후에는 반드시 내가 그 책임을 뒤집어 씌웠던 그 사람을 찾아가서 그 사람의 용서를 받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기도로 가르쳐 주셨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은 자기 죄를 숨기고 회개하지 않으면 반드시 거기에 상응하는 징벌을 내리시지만, 반대로 진실하게 자기의 죄를 회개하는 자에게는 사랑으로 용서해 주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본 자유와 책임에 대한 교훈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첫째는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자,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는데, 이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신 이 하나님의 명령은 태초의 인간에게 자신들이 행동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하신 그 자유의지가 있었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즉 인간은 하나님의 노예나 꼭두각시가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는 자유를 갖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자유는 반드시 제한된 것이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이 규정한 최소한의 금지 명령에 순종해야만 그 자유를 계속 누릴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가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라고 해서 뭐든 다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많은 법규들이 있고 규정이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뭐든 다 할 수 있다고 한다고 하면 그것은 자유가 아니라 방종입니다. 그리고 자유를 남용한 것이고 자유를 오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남에게 해를 끼친다고 하면 당연히 우리의 자유는 제한을 받아야 마땅한 것입니다. 자, 둘째로, 그래서 인간은 자신의 자유로운 행동에 대해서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인간의 고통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인간 자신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그의 명령을 어겼을 때 책임을 물으셨습니다. 찾아오셔서 물으셨을 때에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켰으면 용서를 받았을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들은 변명과 핑계로 그 잘못을 다른 피조물들에게, 심지어 하나님께 전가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바로 이러한 인간을 보시고 그에 상응한 벌을 내리셨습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거죠. 자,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바로 이것은 인간이 잘못을 범했을 경우에는 변명하거나 책임을 회피하지 말고 스스로 책임을 질 줄 아는 인간이 되라 라고 하는 교훈을 우리에게 줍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인간은 자유를 누리며 살 때 잘못할 수 있고 죄를 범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았을 때 즉시 그것을 인정하고 그에 합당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책임이 없는 자유는 방종이 되고 자유가 없는 책임은 억압이 됩니다. 자유와 책임은 공평하고 평화로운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요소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는 모습과 그리고 죄에 대한 책임을 다른 이에게 전가하는 그 모습 속에서 바로 우리의 일그러진 자화상을 보게 됩니다. 실로 하나님을 피하는 것과 죄의 책임을 전가하는 것은 인간이 범죄함으로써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상실될 때 필연적으로 초래되는 현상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의 선한 의지와는 달리 우리는 자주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죄를 짓습니다.
우리는 무지하고 연약합니다. 그래서 범죄하게 되는데 범죄할 때는 회개하기를 지체하지 말아야 합니다. 회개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세워야만 합니다. 이는 우리의 죄악과 잘못을 즉각 인정하고 회개할 때만 가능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책임감 있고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 되는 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다 배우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릴 겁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이것을 배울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에 실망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들과 함께 걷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 행하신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책임감 있게 살아가고자 하는 이 노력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힘들고 어렵고 실망스럽더라도 더 열심으로 노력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우리 대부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자유와 책임을 성실하게 지켜나가야겠습니다. 성실하게 지켜나감으로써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어서 지금 코로나로 매우 힘든 이 삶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말고 보다 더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죄인으로 있을 때 우리를 찾아오시고 불러주시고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찾으시기 전에는 긴 어둠의 터널 속을 지나는 죽음과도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후에도 우리는 여전히 죄를 저지르고서도 죄를 깨닫지 못하고 두려움에 떨며 살고 있습니다. 내 잘못과 죄의 책임을 남에게 그리고 하나님께 떠넘기는 파렴치한 짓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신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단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든 사람 앞에서든 우리가 지은 죄를 솔직히 인정하고 회개함으로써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세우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겠습니다. 그리하여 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주님의 도우심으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